넌 누구야?
주니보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엠버서더 주니보이 준입니다. 오늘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UR 도안이 나왔습니다. 오! 제 거의 최애 캐릭터인 우선 UR 도안이 드디어 나왔고요. 자, 카드에 들어가서 우선 장비는요. 자, 영상에도 말한 것처럼 바로 천상의 티아라를 우선 꼈습니다. 진짜 궁금했거든요. 이제 업데이트가 되기 전부터 기대했는데 과연 얼마나 속력이 빠를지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빗자루는 마녀의 빗자루 우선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좀 제가 구석구석 살펴봤는데 상점에서 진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자, 고스트 장비, 블루 성장, 재화, 그리고 메달샵. 메달샵에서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이제 엑스트라 뽑기에서가 아닌 이제 확장권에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바로 EX 등급 고스트 확장권부터서 한번 flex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우선 아끼지 않거든요. EX 중에서 어떤 EX가 나올지. 자, 이거는 번개바람 적당 뽑기죠. 자, 그러면 한번 엑스트라 뽑기 우선 한 개니까 뭔가 좋은 게 안 나올 수도. 아, 이거 옛날에 버그도 있었죠. 자, 이렇게 한번 확인해보고, 이거 확실히 바뀌니까 좀 재밌기도 해요. 엑스트라는 운빨 게임, 운빨로 해야 하니까 이것도 살짝 운빨이 있어야 하긴 하지만 어쨌든 좀 더 쉬워졌다. 자, 그러면 한번 UR 도안도 나온 김에 고스트리그 바로 플레이 눌러주고 한번 캐주얼 리그 바로 플레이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플레이 눌러주고요. 플레이어를 찾는 중입니다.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재건님입니다. 자, 바로 우선 이 카드 강화는 우선 우리 도안이 형님한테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 바로 순간이동 뭐예요? 자, 아, 이거 잠깐만. 제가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이거든요? 자, 제발 중앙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역시나 중앙이었네요. 자, 한방 컷, 한방 컷은 아니네요. 이게 다행이에요. 그래서 알로 부활해주고요. 살짝 닮은 게 레지 드래곤 같이 생겼어요. 뭔가 그렇지 않아요? 레지 드래곤 같이 생겼어요. 포켓몬에 나오는. 언제는 또 포켓몬 레이드에서 나온 적이 있죠. 자, 그래서 구원의 권능해줍니다. 우리 도환이 형님이 나오셨네요. 오, 이렇게 알이, 이건 땅의 원수 우선 고스트 소환할 때 한번 막 소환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막 소환하면 안 돼요.
자, 그래서 땅의 원수, 물의 원수, 그리고 불의 원수 바로 이렇게 해줍니다. 원수 이렇게 손해본 사람은 저밖에 없을걸요, 아무래도. 자, 그래서 풀의 원수였나요? 어쨌든 소환해줍니다. 5초에 어차피 사라지니까, 아, 고스트가 좀 체력이 다를 때 소환해야 되는데 조금 늦게 소환했어요. 바로 우선 빨리빨리 소환해줍니다. 의외로 이거 UR도한 너무 사기낸 거 아니에요? 원래도 좀 사기였는데 이제 더 사기낸 것 같아요. 자, 어차피 도안이 형님 한 번 더 소환해줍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원소 잘못 소환했어요. 자, 그럼 바로 스큐제브 우르르르르 소환해줍니다. 아, 근데 지금 카드 강화를 지금 UR 소환을 못했거든요. 다음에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타가 다 부서졌는데 딱 1분에 맞췄어요. 그 대단한 일을 했잖아요, 이 정도면. 자, 바로 멋진 승리 바로 해줍니다. 근데 1분 딱 맞춰서 하는 게 너무 신기한데요. 업데이트가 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카드에 들어가서, 자, 인기 차트선, 인기 고스트 차트 들어가면, 자, 우선 1등이 UR UIM이거든요. 와, UIM이 엄청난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도 업데이트 영상에서 1등이 UR UIM이었는데, 자, 2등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UR 케르베로스입니다. 그래서 둘 다 우선 UR UIM은 속도전에서도 빠르고, 우선 UR 케르베로스는 또 공격력도 좀 나쁘진 않은 편이에요. 자, 우리 지역 형님은 또 6등이네요. 자, 과연 한번 UR 도안은 몇 등인지 한번 볼게요. 아, 방금, 아, 이거 얼티밋 골드 두억신이로 봤어요, 방금. 어? 잠깐만요. UR, UIM이 있는데. 또 UR, UIM이 있다고요? 어? 이거 버그 아니에요? 근데 UR, UIM이 1등인데 22도 또 있고. 오, 이거는 뭔가 버그인 것 같습니다. 오, 또 있네요. 자, 제가 모르는 건지 아니면 버그일지 좀 저도 모르겠어요, 잘. 자, 지금 보니까 없는 것 같긴 한데, 또 인기 많네요. 또 얼티밋 UIM. 아니, UR UIM도 1등인데 또 이제 56위에 얼티밋 UIM 있네요. 아, UIM 진짜 인기쟁이네요, 이것도. 자, 한번 다른 덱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UR 호문클로스에 또 새로운 장비가 추가가 됐죠. Z3000 제트윙이 우선 또 장비로 추가가 됐죠. 또 하나 UR 슬렌더맨이 그 장비가 또 추가가 됐죠. 사형 선고 이렇게 우선 장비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넌 누구야?
주니보이 이거 성장 재화 이전 이거 저 보고 교환하는 건 줄 알았어요. 저 진짜 뻥 안 치고 진짜 교환하는 건 줄 알았거든요, 처음에는. 자, 근데 아니었어요. 자, 소환에 들어간 이유가 또 그 캡슐이 있을지. 오, 엑스트라 캡슐 있네요. 자, 그럼 또 안 해볼 수가, 아, 근데 블루주얼은 못해요. 자, 우선 한번 주니보이 운빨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갑자기, 구미살이 빵댕이, 어쨌든 우선 패스해주겠습니다. 그래서 뽑기로 바로, 오! 바로 XR 바로 나왔습니다. 자, EX 나와줘야죠. 자, 빨리 빠르게 해서 패스해주겠습니다. X는 우선 패스해줄게요. XR 근데 두 명 나올까요? 지금 방금 말했는데 두 명 나왔네요. 오, 이거 느낌이 왠지 UR 나오는 그런 기분인 것 같은데, 나오면. 아, 실수라 이건, 끝난 거네요. 10회가 이렇게 좀 짧네요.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이거 좀 중독성 있는데요. 다음에 주월 좀 모이면 제 주니보이 계정에서 한번 이것도 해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 주니보이 계정에서 합체 고스트가 좀 없어요. 이렇게 막막 팍팍 나오는데 이제 또 주월 조금 모아보겠습니다. 아, 제발 XR 고스트 한 번이라도, 아, XR이 아니죠. EX 고스트 한 번만 보고 싶은데요. 오, EX 나온대요? <laughs> 와, EX 다행히 나왔어요. 자, X 그냥 확장과 한번 뽑아볼게요. 자, 호무신이 바로 나왔습니다. 오, 이거 얼티밋 캡슐처럼 은근 중독성 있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 그리고 여러분들 다음 고스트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